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이 디티앤씨라는 종목입니다. 디티앤씨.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디티앤씨라는 종목은 일단은 이 드론 관련주로 분류가 되어 있었던 종목이에요. 네, 근데 지금 최근에 이렇게 큰 시세가 만들어진 데 있어서에 대한 배경은 바로 이 정치 테마주에 엮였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정치 테마에 엮여져 있냐? 바로 이 한동훈, 이제 법무부 장관이 아니죠. 예, 비대위원장, 한동훈 정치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서 궁금한 거, 자, 그럼 어떻게 엮여 있냐? 자, 어떻게 엮여 있고, 그리고 주가 앞으로의 방향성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 그리고 혹시나 홀딩을 하거나 대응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들은 또 어떤 점들이 있는가? 자, 이 디티앤씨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 자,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생각됩니다. 궁금하시기도 할 거고, 어떻게 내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정보들을 수렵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내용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떻게 이게 정치 테마주로 엮여 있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이 디티앤씨는 이제 디티앤씨알오의 모회사인데, 이 디티앤씨알오, 그러니까는 이 디티앤씨알오의 사외이사, 자, 여기 사외이사가 이제 이름이 이성규 사외이사인데요. 이 이성규 사외이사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서울대 법대, 자, 그리고 미국 로스쿨, 미국 컬럼비아 로스쿨 동문. 자, 이런 이유 때문에 한동훈 테마주로 부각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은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 뭐 지금 학교 동창이 한동훈이라고 해서 이게 주가가 올라가느냐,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실제로 맞습니다. 자, 이게 주식시장의 현실이에요. 기대감이 불 수 있는 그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기대감 때문에. 뭐 실적이 어떻고 물론 다 중요하죠. 근데 이렇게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유를 아셨으면은 그럼 앞으로 우리가 어떤 행보를 주목을 해야 되느냐. 자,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 앞으로의 행보, 자, 4월 총선 있죠. 네, 이 총선을 또 어떻게 준비하고 마무리하는가. 제가 알기로는 오늘 이제 5월 18일 이 민주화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오늘 이 광주로 향한다고 해요. 이미 지금 정치활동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민심 잡기 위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이런 행보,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차기 대통령, 자, 이 차기 대선 주자에 대한 얘기들 계속 나오고 있죠. 여기에 따라서 이 지지율에 맞춰가지고 이제 관련주들이 움직일 거예요. 자, 지금 최근에 차기 대통령 선호도 조사 한번 체크를 해봤더니 지금 이재명이 조금 더 높습니다. 네, 한동훈보다 이재명이 조금 더 높고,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계속적으로 고정되는 부분들이 아니라 바뀌게 될 겁니다. 자, 이게 바뀔 때마다 아마 관련되어 있는 정치 인맥주들과 테마주들이 시세가 왔다 갔다 하게 될 것이다. 일단 이렇게 일단 큰 틀을 잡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더 중요한 부분들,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사적으로 어떤 종목이고 그다음에 어디까지 갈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도 물론 중요하기는 하지만, 자, 팩트적으로 접근하자고요. 어떤 부분들을 진짜 중요하게 살펴봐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보기 위해서는 저는 일단은 우리 저뿐만이 아니라 이 메이저 증권가에서 이 디티앤씨를 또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도 한 번쯤은 체크하고 읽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오늘 좀 준비를 했고요. 자, 마이너스 triple B 등급 판정을 받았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냐. 일단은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알 수 있을 법한 K사와 M사, 메인 애널리스트들 분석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2월 달에 노출될 예정인 공시가 두 개 있어요. 자, 한 개는 정치 쪽, 자, 다른 한 개는 드론과 관련한 나름대로의 일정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뉴스도 한 개 준비 중인 것들을 제가 포함시켜 가지고 이 자료 안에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자, 올해 3월, 자, 매년 3월이 되면은요, 이 기업들이 쉽게 말하면은 점검을 받습니다. 감사 보고서라고 해서 뭐 매출부터 해가지고 사업성, 막 이런 부분들 전체적인 내용들을 제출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잘못된 부분들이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기업이 거래 정지가 되거나 아니면은 상장 폐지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3월 같은 경우에는 종목들을 정말 조심조심 매수 매도를 해야 되고요. 조금이라도 불안한 기업, 그러니까 3년 이상 적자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자본 잠식 상태인 종목들, 그 대표가 조금 뭔가 평상시 때 행색이 조금 안 좋아. 자, 그런 기업들 다 날아갑니다. 3월 달에. 자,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해야 되는 이 3월 달 감사보고서 제출 시즌에 대비해 가지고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될지에 대한 핵심 내용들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디티앤씨의 매물 집중 구간대를 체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손절을 하지 않고 추가 매집을 해야 될 구간은 또 어디인지에 대한 이 지지와 저항 가격대를 체크를 해가지고 제가 이 보고서 파일 안에 기입을 해놨습니다. 그 밖에 뭐 산업 전망, 그리고 2024년도에 대한 잠정 매출 추이, 추가적으로 매집해야 될 구간대하고 중장기 목표가까지, 자, 이 모든 것들을 다 정리가 되어 있는 리스크 관리 보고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라도 이 디티앤씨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요, 혼자서 뭐 골치 아프게 고민하고 걱정하시기보다는 이렇게 관련되어 있는 좀 전문가들이 바라보는 관점에 대한 내용들이 정리되어 있는 리스크 보고서 파일도 한 번쯤은 참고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좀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고요. 010-5765-2186번호로 디티앤씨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 끝나는 대로 한 분 한 분 체크해 가지고 이 파일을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점만 꼭 기억을 해주시고, 자, 지금 확인하는 즉시 디티앤씨라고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네, 우선적으로 지금 이 디티앤씨 수급 재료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차트만 한번 살펴보자고요. 네, 왜냐? 어쨌든 여기가 돈이 들어왔었던 흔적에 따라 가지고 앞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열리는 자리들이 어딘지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자, 이 7,000원대 라인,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7,000원대 라인이 저는 아주 조금 의미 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6,500원대 라인도 직전에 이 의미 있었던 저항대 라인, 자, 이런 구간대와 지지받고 올라온 자리들이기 때문에, 자, 이런 자리까지 밀려줄 수가 있습니다. 네, 혹시나라도 악재가 해소가 안 되고 주가가 조금 더 시장 상황이 안 좋아져 가지고 밀리게 될 경우에는 이런 자리까지 주가가 밀려 내려올 수가 있다. 근데 여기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유효한 자리인 만큼 오히려 여기까지 도달한다라고 하면은 한 차례 더 추가 매집을 해도 괜찮은 구간이다. 자, 그 이유는 뭐다? 바로 이 정치 테마주이면서, 자, 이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4월 총선까지는 계속적으로 민주당, 그 다음에 국민의힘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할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미세한 지지율 변화라든지 아니면은 뭐 언론상에서 얘기가 나오는 좀 긍정적인 어떤 특정적인 당에서 긍정적인 내용들과 메시지가 나올 때마다 주가는 반응을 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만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도 전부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었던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점, 자, 이 부분만 조금 기억을 해서 그냥 제가 말로 떠드는 거를 듣고 참고하시는 것보다 이제 글로 그리고 파일로 정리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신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더 대응하시기가 편하시겠죠. 네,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것만 기억을 하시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2024년도에 좀 크게 수익 날 만한 종목이 없냐 이런 걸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제가 특별히 한 종목을 준비했어요.
네, 이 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2024년도에 이 한 종목만 알고 계셔도 크게 수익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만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신다면은 2024년도 이 왕대박 종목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아니고요. 한 1분 정도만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